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분부의 말씀, 당부의 말씀을 주십니다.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으려면 예루살렘에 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절대로 다른 곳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실 것은 또 다른 보혜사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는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또 다른 보혜사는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고 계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기를 바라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온 세상을 다니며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죄인에게 좋은 소식은 용서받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만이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천국 백성이 되어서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하려면 담대한 능력이 필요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집의 문을 다 잠그고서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증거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함께 계셔야 그 능력, 권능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있으면 당연히 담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담대하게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살라고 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남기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이 직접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구름 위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 천사가 제자들에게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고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으면 될까요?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될까요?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열심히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잘 믿는 사람이 됩시다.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성령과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열심히 증거하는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됩시다.